코로나 비상시기인 요즘 마스크는 무엇보다 귀한 존재죠. 마스크는 방역 일선 의료진들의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의 일상생활과 외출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존재입니다. 연일 중국은 마스크 부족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최전선 의료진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중국 각급 정부는 의료용 N 구십오 마스크 생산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이월 이십이일 N 구십오 마스크 일일 생산량은 구십일만 구천 개에 달했고요. 우한의 의료용 N 구십오 마스크 수량이 매일 삼십만 개 이상으로 유지되도록 보장해 현지 육만여 명 방역 일선 의료진들의 수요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